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우리 부르시죠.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이에요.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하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무교절 첫째 날에 곧 유월절 양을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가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드리, 아, 드시게 준비하려 하는데 어디에다 하기를 바라십니까? 예수께서 제자 두 사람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그러면 물동이를 메고 오는 사람을 만날 것이니 그를 따라가거라. 그리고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가서 그 집주인에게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내 사랑방이 어디에 있느냐고 하십니다 하여라. 그러면 그는 자리를 깔아서 준비한 큰 다락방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니 거기에 우리를 위하여 준비를 하여라.
제자들이 떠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유월절을 준비하였다. 저녁 때가 되어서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가셨다. 그들이 자리를 잡고 앉아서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고 있는 사람이 나를 넘겨줄 것이다. 그들은 근심에 쌓여 나는 아니지요 하고 예수께 말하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는 열둘 가운데 하나로서 나와 함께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고 있는 사람이다. 인자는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떠나가지만 인자를 넘겨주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에게 좋았을 것이다. 아멘. 어, 오늘 아침에는요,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는 열둘 가운데 하나로서 나와 함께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과 그렇게 함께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끝까지 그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 예수님과 함께 떡빵 찍어 먹을 그릇을 함께 사용할 정도면 보통 사이가 아닌데, 그런 관계라고 하면 끝까지 함께 했어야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자리까지 예수님과 그리고 또 다른 제자들과 함께 왔다고 하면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 제자로서 혹은 동료로서 선한 모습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를 못한 거죠. 바로 가룟 사람 유다입니다. 그는 그때까지 자신을 잘 감춘다고 생각을 했겠죠. 자기가 지금 무슨 계획을 하고 있고 무슨 생각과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지 들키지 않고 잘 숨겨둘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까지 속일 수는 없었겠지요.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경험했을 텐데 그게 가능할 것이라고 유다가 생각한 걸까요? 요한의 복음을 보더라도 다른 복음서에 없는 내용이 한 가지 기록됐지요. 그 지난 아침에 말씀을 봤습니다만 해도 여인 하나가 옥합 하나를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릴 때에 그 왜 허비하느냐고 나무란 그 일이 있었죠. 제자 몇이 그랬다고 그러는데 요한이 이를 두고 설명을 했죠. 그렇죠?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그런 사건을 기록하고 난 뒤 가룟 사람 유다에 대해서 이런 기록을 해요. 그는 도적이다. 돈궤를 맡고는 거기서 돈을 훔쳐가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 일의 동기를 어디다 두고 있어요? 삼백 데나리나 되는 돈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좋겠다라고 겉으로는 그렇게 얘기했지만 속으로는 저거 내 거다. 이랬던 것 같아요. 저거 내 돈이다. 왜? 예수 공동체의 돈궤를 맡고는 남 모르게 훔쳐가고 있으니까 그건 뭐 눈먼 돈이죠. 뭐. 가난한 사람들에 나눠주겠다고 받은 뒤에 자기 뒤보, 뒤호주머니로 집어넣은 거 누가 알아요? 장부를 기록하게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근데 요한이 그거를 알고 있었어요. 마태도 기록하고 있지 않고 마가도 없고 누가도 기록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요한만이 그 기억하고 있어요. 그 요한이 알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성경 말씀대로 속일 수가 없어요. 언젠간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자기 나름대로는 참 뭐 똑똑하고 지혜롭고 뭐 그런 줄로 생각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너무 어리석었던 거죠. 예수님을 이제 말씀을 드린 대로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그가 어떤 분인가를 알았더라면 그 자리는 못 올 것 같아요. 이전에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예수를 어떻게 하면 팔아넘길까 모의했다고 그랬잖아요. 은 받기로 하고. 근데 거기 어떻게 옵니까? 음, 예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기회를 잡으려고 온 걸까요?
조금 있으면 벌어질 일을 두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죠. 열둘 가운데 하나가 나를 팔아넘길 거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건 예언에 가까운 일이죠. 예언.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건 예언에 관한 말씀이죠. 제자들은 모르는 거예요. 가룟 사람 유다만 빼놓고 다들 놀라가지고 자기가 그럴 줄 알고 아직 모르잖아요. 일어난 일이 아니니까. 거기 나도 해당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다른 제자들이 놀래가지고 예수님께 묻죠. 납니까? 내가 그럴 사람입니까? 라고 물었다고 그러죠. 놀래가지고. 그때 가룟 사람 유다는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그도 그랬을까요? 납니까? 라고 물었을까요? 아니면 가만히 앉아서 눈치를 살피고 있었을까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가룟 사람 유다가 상당히 놀랐을 겁니다. 그게 바로 자기 자신이란 걸 알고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내색을 하겠습니까? 그 나라고. 내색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버텨보는 거죠. 예, 그런 자기를 숨기고 끝까지 버텨보는 거죠. 그때 예수께서 더 구체적인 그런 그 말씀을 하셨죠. 나와 함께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다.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예수님과 유다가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기 위해서 손을 넣었던 것 같아요. 가룟 사람 유다도 빵을 적시기 위해 대접에다 손을 넣었고 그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께서 동시에 그 대접 안으로 손이 다 같이 들어간 거예요. 딱 걸렸어요.
예수님 당시 식사법이 횡화 식탁이라고 하지요. 횡화. 뭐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유명한 화가의 최후의 만찬 그림은 대단히 잘못된 그림이라는 거 아시죠? 횡화 식탁. 반쯤 기대 누워서 어, 식사하는 그런 식사법이었습니다. 오른손으로 대부분 집어 먹으시니까 왼쪽으로 두툼한 베갯잇 같은 거 끼워 넣고 이제 반쯤 기대서 식사를 했겠죠. 예수님과 같은 대접에 손을 넣으려면 멀리 있으면 안 돼요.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아주 가까이. 재밌죠? 예수 팔자가 예수 바로 곁에 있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유대 문화들 아시죠? 잔치자리의 오른쪽과 왼쪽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누가 주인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사람이냐를 금방 알았다고 그러지요. 오른쪽에는 가장 주인으로부터 사랑받는 사람, 이 오른쪽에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왼쪽 주인과 가까이 앉아 있는 사람이 그 주인과 아주 친밀하게 지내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걸 생각하면 예수 팔 가룟 유다가 예수와 가장 가까이에 있었어요. 멀리 그런 짓 한다고 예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가장 가까이에 있었어요. 횡화 식탁을 생각해 보면 오른쪽에 누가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사랑받은 제자가 누구예요? 요한이었죠. 가장 나이가 어렸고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라고 표현할 정도로 막내동이 요한을 예수님이 끔찍이 사랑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런 관계를 생각해 보면 베드로가 아니라 요한이 예수의 오른쪽에 반쯤 기대 누워 있었고요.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그 당시 예수 품 안에 기대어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께서 나를 팔 자가 있다라고 물었을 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눈짓으로 요한에게 한 번 더 여쭤보라고 눈짓으로 했다고 그러죠.
예수님의 품 안에 있으려면, 횡화 식탁에서 예수님의 품 안에 있으려면 바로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그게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베드로가 앉았을 거다. 왜? 그런 그 사인을 주고받으려면 멀리 있으면 잘 모르잖아요. 예. 요한 곁에 바로 또 어, 베드로가 앉았을 거다. 그러면 나머지 왼쪽에는 누가 있었단 얘기입니까? 가룟 사람 유다가 바로 앉았었다는 거. 그러니까 빵 찍어 먹는 그릇은 어디에 놓였다는 겁니까? 예수님과 가룟 사람 유다 사이에 놓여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그 그릇에 같이 손을 넣을 가능성이 있죠. 사랑하시던 요한과 가까이 있었다면 가룟 사람 유다는 예수님을 건너뛰어서 그 그릇에다가 빵을 찍어야 되거든요. 너무 멀죠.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한 그릇에 빵을 같이 손을 집어넣으려면 그 떡그릇, 빵을 찍어 먹는 그릇은 예수님과 가룟 사람 유다 사이에 놓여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대접에 두 손이 동시에 들어갔던 거예요. 그야말로 빼도 박도 못하고 납니다라고 증언하는 그런 꼴이 되어버렸어요. 나와 함께 그릇에 빵을 찍어 먹기 위해 같이 손을 넣은 사람이다 하시면서 넣었는데 똑같이 넣은 거예요. 가룟 사람 유다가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 빵 먹었겠습니까? 그 빵 먹었겠을까요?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빵을 찍어서 건넨 그가 나를 팔자라 하시면서 가룟 사람 유다에게 빵을 찍어서 주었다고 그러죠. 그거 받았을까요? 그 일이 있은 후 가룟 사람 유다가 곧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버렸다고 그러죠. 더 이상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삼 년 동안 함께 지지고 볶고 생활했던 그런 그 사람인데 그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 유다를 놓고 보면 참 안타깝죠. 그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은 게 좋을 뻔했다고. 안타까우신 거죠. 안타까우신. 그릇에 빵을 찢기 위해서 함께 그 그릇을 사용할 정도면 보통 사이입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빵을 찢기 위해서 그릇을 함께 사용하는 사람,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까지 왔으면, 그렇게까지 왔으면 끝까지 예수와 함께하고 동지들과 끝까지 함께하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돼요. 그게, 그게 선한 게 아니었을까요? 그 요한의 고발을 빌리면 돈에 눈이 멀었나 봐요. 돈에 예수까지 팔고 결국 예수와 끝까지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제갈 길로 가고, 베드로가 그러죠. 가룟 사람 유다로 인하여 비어있는 자리를 채울 때에 가룟 사람 유다를 두고 베드로가 그렇게 표현을 하죠. 제갈 길로 간다. 제갈 길로 간다. 우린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제갈 길로 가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예수와 함께 해야죠. 그리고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믿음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변하면 그게 믿음입니까? 믿음은 변하는 게 아니에요. 변하지 말아야 돼요. 어떻게든 끝까지 지켜지는 게 그게 믿음이지.
특히 유혹을 통해서 그 믿음이 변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가룟 사람 유다가 지금 그 유혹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변질돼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믿음은 결국 이런 건데 바로 끝까지 함께하는 거죠. 예수와 그 예수와 끝까지 함께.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예수와 끝까지 함께. 앞으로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면서 세상에서 일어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요. 결국 그 모든 일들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믿음을 흔들 겁니다. 많은 위협이 될 거요. 그만큼 그 믿음 지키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믿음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을 겁니다. 그렇지 오늘 짧은 하루라도 예수 믿는 믿음 잘 간직하시고 또 성도들과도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